안 나왔습니까?
예.
총재님.
총재님 건 없어요.
전에 저 최세용 씨는 또 안 보냈던데.
예.
예. 국가회원님 막 그래, 내 무성은 대표님 백궁 가셔서 어쩌는가 지내십시오. 세상에 서운하고 어려운 거는 다 털어버리고 안 좋은 거 물알로 다 던져버리고 가시는 길 던져버리고
아이고. 어, 손자가 하면 세 명이나 있네.
그렇네.
아, 몰랐다. 이야기를 안 하시니까. 아이고. 아, 국가혁명당 인천광역시당 위원장 황창식님. 에, 에, 국가혁명당 제주특별자치도장 위원장 서금석님. 어, 국가혁명당 울산광역시당 박병우님. 어, 충청북도당 손주호 우리 위원장님이시고, 에, 국가혁명당 서울특별시당 대표 고안성님, 울산시 하늘궁 영성센터 일동 고덕화, 아, 국가혁명당 대구광역시당, 에, 오늘 한 열여섯 개가 국가혁명당 관련되시는 분이 왔어요. 국가혁명당 사상구 좋은싱크 대표 조수익님. 아이고, 이성근 위원장님 백궁에서 편히 모든 걸 잊어버리시고, 어, 영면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국가혁명당 정책위원장 이경우. <clears throat> 남양주 영선생타장 전체위, 예. 경남도당 대표 허성정, 국가혁명당 수영구 김경은, 이민정, 국가혁명당 충청남도당 대표 정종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조화를 보내주셨습니다. 오늘 저기 정성은님, 이렇게 원래, 원래 오십육 세라고 하시는데,
아, 지금 지금 내려가려고 그래요.
부산시당이 활성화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엘리베이터 지금 타려고 그래요.